삼형제
유튜브.
메뉴는요. 네, 보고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시원아, 티 비켜봐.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모리.
저는 땅땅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준비했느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자, 오늘은 자, 이 상자를 열어볼 건데요. 이게 뭐가 들어있냐? 보시면은 자, 이게 몰카 도구가 들어있습니다.
맞아요.
자, 이 몰카 도구로 뭘 할 거냐면요. 어, 이제 곧 있으면 무슨 날이죠?
설날.
아니, 지금이 설날이긴 하죠. 그래서 저희가 할머니 댁에 가요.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서 놀고 막 그럴 건데, 그런 아이스크림 녹은 이런 거나 초콜릿 막 여기 물총 같은 거 있어요. 막 바퀴벌레도 있고 이거 여기서도 나오는 거. 그래서 오늘 이걸로 할머니에게 놀래켜드리는 그런 몰카를 해볼 겁니다.
네, 맞습니다.
잠시만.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스포! 고고싱! 여기서 잠깐! 저희가 깜빡하고 몰카도구를 못 가져왔어요. 그래서 급히 컨텐츠 변경! 삼형제 설날이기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은 차를 타고 가고 있어요. 저희 집은 경기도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은 부산이에요. 경기도에서 부산까지는 약 네 시간이 걸리는데 차가 막히면 여섯 시간이나 걸려요. 하지만 저희는 아빠를 믿고 열심히 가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안전벨트에 기대고 잠을 자고 있었네요. 역시 할머니 댁은 시골길이 제맛이죠. 좁은 골목을 지나 넓은 도로로 나갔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자기한테 카드를 다 내라고 하진 않았잖아.
모리형과 장난치면서 긴 시간을 기다렸어요.
어이 아저씨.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할머니 댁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자. 아이.
왜, 왜, 왜? 띵띠딩띠딩띵띵 띵띠딩띠딩띵띵.
아,
예. 어, 그래. 우리 시원이 이 누군데? 시원이. 시원이가 누구라?
저희는 이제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맞아요.
저희는 도착했고요. 어, 이제 재미나게 놀아보도록 할게요.
어,
고! 네요.
오고 있다가.
네.
아, 지금? 열린이 형은 언제 와? 지금 오고 있대. 아, 여기 이렇게
아니,
포크.
아, 포크 좀
다녀올게.
다녀올게,
빨리 갔다 올게. 어, 와, 와. 여러분들 지금은 사촌 동생 집에 가고 있어요. 가기가 싫다고요.
어.
엘베 탔고요. 오, 진짜 허리.
숭 있잖아. 맞다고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떻게 하는데?
우린 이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한대.
싫어.
어?
다시 봐. 집에 고모 있어?
응.
오케이. 봅시다. 안녕하세요. 와. 오, 되게 오랜만에 온다. 좋은 거야? 네. 어?
뭐 안 갈 거야, 안에 가서.
가서?
어, 교회 가서 뭐 안 갈 거야.
그러게. 안녕하세요. 요한. 물 뒤졌어.
유한이는 어느 샴푸 할 거야?
어. 아니야? 이따 오신대요. 아, 저녁 먹기 전에.
빨리 춤춰!
내 안 찍어, 내 안 찍어.
어, 찍고 있어. 빨리 춤춰! 올려줘, 올려줘, 열린이를 올려줘!
도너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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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너츠. 소원이, 소원이, 소원이. 뭐야?
에리야, 에리야.
어?
응.
에리요. Oh my God! 어?
너도 누워. 너도 여기 누워. 안녕하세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요.
네, 그럼 여러분들 전, 저희는 여기서 이 텐트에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할머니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너네도 복 많이 받고. 아, 그래.
복 많이 받아라. 어쨌든지 힘 있는 사람들 알았지?